제가 오늘 전문가를 모시자 해가지고 얼마 전에 모니터 전문가도 모시고, 그지? 그리고 오늘은 파워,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저는 마이크로닉스 기업부서 연구소 제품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임동현입니다.
음, 제가 마이크로닉스에서 그 연구원분을 한번 모셔왔어요. 한 사 년 전부터 꾸준히 한 일 년마다 한 번씩 파워에 관련된 연구원분들을 제가 초대를 해가지고 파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제 영상 잘 안 보죠?
아니요, 봤습니다.
어디 어디 회사분이 오셨던데?
아, 된다든지.
안 본 것 같은데. <laughs> 씨피유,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같은 거는 나오기 전부터 케이사존이고 쿨엔조이고 온갖 유튜버들 다 막 소개를 한단 말이지. 사실 컴퓨터 케이스나 파워 같은 경우는 주류 같은 그런 거에서 약간 빠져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
실제로 시스템을 굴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약간 소외된 감은 좀 없지 않아 있죠.
맞아 맞아, 딱 그거야. 우리는 음지에서 일하면서 양지를 빛낸다.
아,
이게 이런 문구, <laughs> 이 문구 위험한 문구야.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역할을 좀 하는 거죠. 근데 파워는 안 보이잖아.
안쪽에 가장 숨어있죠.
파워는 흔히 말하는 부품 사기를 당하기 좋은 그런, 안에 안 보이니까 뭐가 들어갔는지 잘 몰라. 뜯어보기 전에는. 현업에서 일을 해보면요, 애석한 이야기지만 컴퓨터 부품 중에서 최고 많이 고장나는 게 이제 파워가 실제로 많이 고장나고, 파워 때문에 합선이 되거나 파워가 고장이 나면서 메인보드도 같이 끌고 간다거나 실제로 많이 겪어봤거든요, 저는.
파워죠. 그럼
오늘 어떻게 하면은 좋은 파워를 고를 수 있는 기준점, 일반 사용자가, 그리고 요새 화두가 되고 있는 사천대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 보조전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네.
왜 파워는 굳이 정격이라는 말이 앞에 들어가죠? 그냥 육백 와트, 칠백 와트라고 하면 될 건데, 자동차는 그런 거 없잖아. 정격 이천 씨씨, 정격 삼천 씨씨 없잖아.
예전에는 표기 출력도 표기를 했었습니다. 그 실제 정격 출력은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출력 전력이라고 하면은 그 표기 전력은 파워가 최대로 유지는 할 수 없고 한번 피크 쳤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인데 업체에서는 그걸 표기했던 거죠.
음, 음.
근데 실제로 그 상태로 유지를 하게 되면은 파워는 견디지 못하고.
음. 자동차 속도 계기판에 보면은 여기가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레드 존이 있잖아, 자동차 알피엠에.
네, 그렇습니다.
진짜 정격 천삼백 와트면은 이 레드 존에서도 잘 돌아가는 놈인데, 약간 사이비 천삼백은 레드 존에 오면 굉장히 힘들어하고 오래 못 있고 다시 내려가 버리는, 람보르기니 같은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한 육천 알피엠, 칠천 알피엠에서 계속 가도 무리가 없는데, 제가 타고 다니는 크루즈나 소나타 이런 친구들은 레드 존에 들어가서 그렇게 오래 타버리면은 음.
수명까지는 사용할 수가 없게 되겠죠. 정격 표기가 파워 같은 데 보면은 이건 가용률이 백 퍼센트라서 십이 볼트만 보면 됩니다.
음.
여기 밑에 전류가 있는데 이거 두 개를 곱하면은 이제 정격 규격입니다.
음.
보면요.
십이 브이 곱하기 팔십칠 점 오 에이 이라면 천오십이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가용 뭐라고 했죠? 전체 기준?
가용률인데요. 만약에 천오십 와트짜리 파워라고 하면은 십이 볼트를 천오십 와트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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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전에는 그 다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는 그 십이 볼트랑 오 볼트랑 삼 점 사 볼트 나눠지다 보니까 십이 볼트에서 다 사용할 수가 없었는데 요즘 거는 안에 이제 회로가 좀 더 보강되면서 십이 볼트를 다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거죠.
음, 음.
ATX 삼 점 영이라는 거하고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이라는 게 언제부턴가 이렇게 적혀 나오더라고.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인텔 가이드에 이제 요번에 규격이 새로 출시된 ATX 삼 점 영을 발표를 했거든요. 기존의 규격들을 좀 더 보완해서 업그레이드한 규격이고요.
우리가 흔히 요 십이 플러스 사를 ATX 삼 점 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자체가 ATX 삼 점 영은 아니잖아요.
네, 이 자체만은 아니에요.
전원을 공급해주는 어떤 기술 표준을 ATX 삼 점 영이라고 하는 거죠.
네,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규격이 있는데요.
음.
한 가지 규격으로는 이제 전체 토탈 파워가 표시되어 있는 정격 전력의 이백 퍼센트를 견뎌야 됩니다.
예. 어. 음. 음. 파워가 천오십 와트라고 치면은 그럼 이천백을 버틴다.
네, 맞습니다.
그럼 이천백이라고 표시하면 되잖아.
아, 그러면 안 돼. 그럼 뽕파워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
아, 옛날에. <laughs> 그래픽카드란 이 씨피유들이 순간적인 전력이 되게 높아요.
<laughs> 음. 음.
실제로 그 두 배까지 사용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ATX 삼 점 영이 되게 중요한 개념이구나. ATX 삼 점 영이라고 써져 있는 놈은 천 와트라도 최대 두 배를 버틴다는 거네.
네, 맞습니다. 그게 안 버티면은 요즘 그래픽카드에 따라가지를 못해요.
어, 근데 근데 이래 말해버리면 팀 킬 되잖아. 마이크로닉스의 모든 파워가 ATX 삼 점 영이 있는 건 아니잖아.
아, 그렇긴 합니다.
뭐 그렇지만 일단 오늘 안내하는 거니까.
네. 이게 왜 생겼냐면은 이 토탈 파워에서 순간적인 전력을 견디기 위한 규격이 바로 생긴 겁니다.
음.
그 다음에 그 피씨아이 오 점 영이라는 규격이 이제 같이 들어가게 됐는데, 이거는 이제 씨피유 쪽 빼고 그래픽카드 쪽에 있는 그래픽카드도 전력이 막 흔들거든요.
음. 음. 음.
그걸 견딜 수 있게 그 규격이 또 생긴 거고요.
ATX 삼 점 영 규격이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기술 표준이 아니고 인텔에서 요구하는 기술 표준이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 그게 흔히 그래픽카드에서 요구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어떻게 보면은 거기도 포함이 됐지만 다른 규격도 있어요.
음.
대기 전력을 로우 전력일 때 효율을 좀 보는 것도 있거든요. 그 절전 모드라든지 대기 모드 있지 않습니까? 대기 전력도 좋게 하자 이런 취지에서 만든 게 그 규격이에요.
음. 음. 정리를 하자면 ATX 삼 점 영하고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이라는 게 인텔의 십이 세대, 십삼 세대 씨피유가 나오고 지포스의 삼천 대 이상의 그래픽카드들이 나오면서 전력량을 안정적으로 커버해주기 위해서 나온 규격이라는 거죠.
네.
십이 플러스 사짜리 핀도 부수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거고.
네.
그러면 하나 단도직입적으로 딱 물어볼게요. 요렇게 전용 구멍을 쓰는 거하고 젠더를 사는 거 어떤 게 좋은 거죠?
말씀하시는 거. 이 커넥터 자체가 용량이 다릅니다. 육 플러스 이 그 용량은 한 그 백오십 와트, 이십이 암페어 정도밖에 사용할 수 없는 거고요.
네네. 그럼 두 개를 합쳐도 삼백 와트밖에 안 되네.
근데 여기는 육백 와트, 오십오 암페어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커넥터라서 두 개보다 이 하나가 더 용량이 더 큰 거예요.
음, 음. 어, 아, 그래요?
맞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걸로 꼽는 게 안정적이겠네?
네, 안정적입니다.
그러면 왜 세 개짜리 커넥터를 안 만들고 두 개짜리 젠더를 만들었죠?
세 개까지 꼽기에는 선이 좀 더 많아지고 젠더를 보시면은 세 개까지 꼽는 것도 지금 있습니다.
음. 있어요. 그렇죠. 사람들마다 이야기가 다 달라가지고.
네, 아무래도 이 케이블 쓰는 게 더 안정하겠죠?
음. 아, 십이 플러스 사 이 구멍의 정확한 명칭이 뭐죠?
구멍이라고 하시면은 커넥터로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아, 그렇지. 예.
지금 명칭은 여기 십이 브이 에이치 네.
아, 애초에 여기 적혀 있구나. 육백 와트를 열 수 있다.
네. 십이 브이의 하이 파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육백 와트까지 지금 지원을 한다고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거고요.
음. 우리가 기본적으로 팔백오십 와트 이하의 파워들에는 십이 플러스 사 커넥터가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젠더를 쓰는데
아직까지는 사용해도 큰 무리는 없다고 좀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앞에 큰 이렇게 하면 이상하단 말이야.
제가 딱 확답을 드리기에는 저 엔지니어 입장에서는 이걸 쓰는 게 가장 좋은데, 만약에 지금 바꿀 수 없고 그걸 사용하고 있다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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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소닉도 그렇고 엠에스아이도 그렇고 마이크로닉스도 그렇고 맥스웰도 그렇고 십이 플러스 사짜리들을 계속 계속 내놓고 있더라고요. 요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골드하고 플래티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름만 그냥 괜히 멋있게 붙여놓은 건가요?
효율 차이죠. 우리가 에어컨이나 가전제품을 살 때 에너지 등급을 굉장히 많이 따지지 않습니까? 일 등급이면 전기세가 좀 아낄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스탠다드라고 비교를 했을 때 효율 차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납니다.
음, 음.
한 시간 동안 우리가 천 와트를 썼을 때 스탠다드는 천백 와트를 쓰게 된 거죠.
한 달에 컴퓨터 한 대 가지고 전기세가 정말 많이 해서 뭐 삼만 원 나온다 치자. 십 퍼센트 아끼면 삼천 원이 아껴지는 거잖아요. 일 년이면 삼만 원, 사만 원이잖아. 많이 해서 삼 년이면 십만, 아, 그거 되겠네.
네.
내가 옛날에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 야, 이거 해갖고 한 달에 천 원 아끼고 이천 원 아껴가지고 일 년 해봤자 이만 원인데 파워를 오만 원 더 비싼 거 사는 게 손해 아닌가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아니네.
에어컨 같은 것도 그 벽걸이 같은 건 소비전류 천 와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음.
컴퓨터는 거의 매일 삼백육십오 일 쓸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 요새 컴퓨터 전기를 진짜 많이 먹네.
네, 생각보다 많이 먹습니다.
우리처럼 삼팔육 때부터 컴퓨터 쓴 사람들은 컴퓨터는 전기가 그냥 그 선풍기 정도 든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 그렇게 볼 수 있겠네. 얘가 그만큼 효율이 좋으려면은 안에 컨덴서든 방열판이든 코일이든 케이블이든 뭐든 브론즈나 실버나 골드보다는 어쩔 수 없이 비싼 부품들이, 좋은 부품들이.
네, 더 좋은 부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마이크로닉스 이 파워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요새 우리도 상담하다 보면은 천 와트 이상 파워들이 굉장히 많이 나가요. 천 와트 파워를 고르는 기준점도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위즈맥스, 근데 이 마이크로닉스도 아니고 위즈맥스가 wise하고 max? 똑똑하고 강하게 이런 뜻인가?
지식의 뭐 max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냥 마이크로닉스 하면 안 돼. 왜 굳이 브랜드를 자꾸 여러 가지를 만들지? 네이밍에 다른 이유가 있는 건가요?
요거 제품은 솔직히 지금 세계 시장을 좀 공략해 보려고 만든 제품이기도 해요.
음. 씨이에스에 간 유일한 컴퓨터 업체잖아, 우리나라에.
네, 맞습니다.
맞지?
거기에 이제 네.
거기서 일억 오천을 뿌리고 왔다고.
<laughs>
<laughs> 제가 이 파워를 좀 찾아봤어요. 무소음 수준이 되게 높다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
Fanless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온도에 따라 도는 거.
네, 맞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뭐 항상 게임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인터넷 서핑도 할 수 있고 간단한 문서 작업도 할 수 있는데 팬이 계속 빨리게 돌린다고 하면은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작업에 대해서는 이제 팬이 돌질 않고 고사양의 게임을 한다든지 이럴 때만 팬이 좀 돌면서 소음을 최소화시킨 거죠.
음. 이 좋은 차들은 있잖아, 속도가 올라가면은 지가 저절로 라디오 볼륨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있거든. 똑같은 소음이라도 게임을 할 때 막 총싸움 소리 나고 막 괴물 소리 나고 이럴 때는 파워팬이 소리가 나도 우리가 묻혀서 안 들리는데, 조용하게 꺼놓고 문서 작업할 때는 똑같은 소음이 나면 들린단 말이지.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조용해졌다가 컴퓨터가 시끄러우면 슬쩍으니 낑겨 들어가지고 안 시끄러운 척 소리 내고, 좀 되게 좀 치사한 기술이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전격 피씨아이 Express의 최대 삼백 퍼센트를 견뎌야 한다, 이 말이 있던데 이게 또 무슨?
커넥터 보면은 이제 육백 와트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렇.
피씨아이 쪽에 들어가는 용량입니다.
음.
육백 와트의 최대 세 배.
그럼 천팔백이라고 쓰면 되지.
아, 그것도 안 되는 거죠.
그것도 <laughs> 안 돼.
그 순간적인 전력에 대해서는 그 버틸 수 있게 규격을 준 겁니다.
음. 아, 어. 그걸 버티려면 케이블도 보통이 되면 안 되겠는데?
케이블인데 순간 전력이다 보니까 거기에서는 이제 예, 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버텨, 버텨주긴 해야죠.
음. 아, 괜찮아. 대충 만들어도 되는 거야. 순간적이니. <laughs> 아, 그, 그건 아니고. 음. 저부하 출력에서 높은 효율을 유지해야 된다? 음.
컴퓨터를 항상 최고 출력대로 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냥 대기 전력 이렇게 놔둘 때가 있어요. 잠깐 어디 나갔다 올 수도 있고, 그때 전력이 한 십 와트에서 삼십 와트 정도 먹습니다.
음.
그때 효율이 좀 높아야 된다는, 요즘에 뭐 에너지를 아끼자 이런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음. 음.
탄소 저감이라든지.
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규격을 좀 추가를 한 것 같아요.
그것도 삼 점 영 규격에 들어가는 건가?
네, 삼 점 육 규격에 들어갑니다.
아유, 되게 까다로운 친구네, 걔가.
아, 예. 네.
전압 정등률, 이게 중요하다라고 돼 있던데 이건 또 뭐죠? 음.
전력이 막 흔들리다 보면 전압은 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이 전압폭이 커지면은 그래픽카드에서는 나는 십이 볼트를 요구했는데 전압이 갑자기 십일 볼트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그래픽카드에서는 최대 출력을 못 내겠죠.
음. 음.
그 안정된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규격입니다.
음. 제가 조립을 하다 보면 있잖아요. 한 천 와트 정도짜리들이 사이즈가 여기까지 나오고 되게 긴 것들이 있더라고. 조립을 할 때 안 들어가고 케이블이 막 좁아갖고 안 나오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 이게 이렇게 사이즈가 켜져야 안에 있는 부품들이 뭐가 되나 싶었는데, 플래티넘인데 천이백인데 육백 와트짜리하고 사이즈가 자체가 똑같고, 들어봐봐. 무게도 별로 안 무거워. 어떤 천 와트는 진짜 무겁거든. 이거 하나가 크고 부품이 덜 들어간 거 아니냐 이게?
아, 이게 저희가 이제 기술력이 이제 올라, 올라가다 보니까 안에 있는 회로가 이제 바뀌면서 효율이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거기다 이제 부품의 이제 발열도 낮아지다 보니까 여기 제품도 간소하게 되는 거죠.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이거 끝나고 내가 소주를 한 잔 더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위해서 마이크로닉스한테 따로 받은 건 없어요. 우리 이렇게 회사에 속해 있으신 분을 마이크로닉스에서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오신 거기 때문에 나는 지금 마이크로닉스에서 월급 주는 시간을 내가 대신 쓰고 있는 거야. 이것만 해도 감사한 거죠, 그죠? 이거 하나 뜯어봐야 되겠다. 혹시 또 부품이 덜 들어간 건 아니네, 확실히.
네, 들으라는 건 아니, 않다 보니까 발열을
음, 저도 파워를 많이 뜯어봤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뭐가 꽉 찬 이 컨덴서 아닌가?
콘덴서입니다.
뭐 이렇게 큰, 큰 컨덴서 처음 봤네. 옛날 전봇대에 붙어있던 그만한 <laughs> 좀 과장이 좀씩.
가장 중요한 이게 전력 변환 장치인데요. 트랜스라고 하는데 요거를 좀 새로 좀 개발을 해서 기존 트랜스보다 좀 작게 좀 효율적이게 만들었습니다.
음, 음, 음.
안에 있는 코어라든지 이런 거 재질을 좀 좋은 걸 쓰면서 좀 간소하게 만든 거죠.
아니, 딱 봐도 좀 비싸 보인다. 얘가 뭐 하는 역할이죠?
이게 입력 콘덴서라고 하는데요. 에이씨 전원이 사인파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네, 교류죠.
교류가 그렇게 들어온다는 거죠.
이거를 정류로 해서 디씨 전원으로 이제 만들어주는 거예요.
직류로 바꿔준다는 거죠.
디씨 전원을 만들어놔야 일단은 다른 전력으로 변환할 수가 있거든요.
음, 플러스 마이너스로 왔다 갔다 하는 교류 전극은 불안정해가지고 컴퓨터 부품에 상처를 줄 수 있으니까 안정적인 직류로 바꿔주는데, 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전압이 흔들리면은 출력도 좀 흔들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제어하는 데 좀 더 어려워지니까 이거를 좀 평활하기 위한
음, 음, 평안하게. 그 다음에 이 중에서 혹시 뭔가 특이할 만한 부품이라면?
디씨디씨 다시 네, 틀에서 갖고 와서 이제 오 볼트랑 삼 점 삼 볼트를 출력을 내줬는데요.
처음 보는 부품이다 이거는. 음, 네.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십이 볼트 부하가 많아지면은 오 볼트 삼 점 삼 볼트 전압이 흔들렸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거를 놓음으로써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디씨디씨 컨버터를 하나 더 넣은 거예요. 그러면 십이 볼트가 부하가 땡겨도 오 볼트 삼 점 삼 볼트는 안정되게 전원을 인가하게 되는 거거든요.
못 알아듣겠지만 중요한 부품인 것 같아.
전압을 안정되게 흔들리지 않게 줄 수 있는 디씨디씨 컨버터가 들어간 겁니다.
음. 그래서 피씨비 기판 같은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전류가 이제 흘러야 되는데 피씨비 쪽에 흐르기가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부스바 형태로 전력을 이제 확실하게 넣기 위해서 더 보강을 한 겁니다.
음. 음.
네.
근데 이래 꽉 차 있으면 열도 많이 날 건데.
그 효율을 좀 높이면서 부품을 또 좋은 재질을 바꾸면서 이 사이즈가 작아져도 열분산이 제대로 잘 되니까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이게 남아있는 잔류 열을 배출하는 기능도 있다고.
아, 그게 저희 애프터 쿨링 기술인데요. 저희가 이제 특허를 낸 건데, 아, 네, 이번에 이제 조금 변경을 해서 이 세대로 바꿨습니다.
골드 클래식에도 다 들어있는 기능이잖아.
소비자분들이 이제 꺼진 다음에 팬이 너무 돌고 하다 보니까 이게 신경이 쓰이거든요.
음. 음. 문자 많이 왔어요. 우리 고장 아니냐고.
네, 요번에는 그거를 좀 변화를 시켜서 온도에 따라서 팬 속도가 좀 줄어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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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저분들이 이제 잘 느끼지 못하게.
시소닉이나 에프에스피나 슈퍼플라워의 골드급하고 플래티넘하고 가격대가 거의 비슷하던데? 부품이 싼 게 들어갔나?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마진을 덜 받나?
마진을 좀 덜 먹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시소닉하고 에프에스피는 마진을 많이 받다. 우리는 작게 받다.
어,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에프디비 기술.
<laughs> 에프디비 기술은 파워 기술보다는 팬에 대한 기술인데요.
음.
베어링에 있는 그 윤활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골고루 분포되게 해서 베어링의 마찰을 이제 줄이고요. 그 마찰이 줄면은 수명이 좀 늘어날 거고요.
음. 음.
소음도 아무래도 좀 낮아지겠죠.
음. 다른 회사에도 다 들어있던 것 같은데, 에프디비.
아, 예, 저희만 쓰는 건 아닙니다.
음, 음.
근데
네 개의 에프이티? 이 뭐고 이게?
저희가 이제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full bridge 엘에씨 topology를 사용했습니다.
음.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인데, 예.
내가 쉬운 말 쓰라 했지 아까 <laughs> 시작하기 전에 어려운 말 쓰지 마라 했지 내가.
네, 이게 full bridge라고 이렇게 표시도 하고 기존에 있는 제품도 하프 브릿지라고 얘기를 하는, 하프 브릿지는 어떻게 보면 아, 스위칭 소자가 두 개예요.
음. 음.
풀 브릿지는 네 개로 이제 구동을 하는 겁니다.
음. 뭘 구동하냐고.
자동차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이 기통 자동차가 있고, 근데 사 기통 자동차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럼 마력이 세지는 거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 네네.
여기서는 마력은 세지는 게 아니고 효율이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케이블의 굵기도 중요하다고 나와 있더라고. 십육 에이더블유지, 십팔 에이더블유지 이렇게 나와 있던데 숫자가 높을수록 더 굵은 건가?
아닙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전류를 더 많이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왠지 막 알고 물어본 그런 기분이지.
이 정도 다 아실 것 같아요.
<laughs> 수... 아니 몰라 몰라. 어, 이게 좀 그런 약간 굵은 느낌이다. 만져보니까 이게 뭐 이것도 뭐 ATX 삼 점 영 규격인가?
그런 규격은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 음, 굵은 게 뭐가 중요한 거죠?
네. 파워에서는 전력을 십이 볼트를 딱 보내주려고 하는데 그래픽카드에서도 십이 볼트를 받고 싶은데 이것도 하나의 저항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파워에서는 십이 볼트를 보내줬지만 네, 소멸되겠죠.
가다가 소멸되겠지.
파워는 억울하겠죠. 나 십이 볼트 보내줬는데 얘가 다 잡아먹고 있는 겁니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더 굵으면 굵을수록 에너지를 더 안정적이게 보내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다고 하면은 전압 드랍도 적어질 거고 그래픽카드도 최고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음. 그럼 굵다는 게 피복의 굵기를 말하는 거야? 아니면 안에 들어가 있는 전선의 굵기를 말하는 거야?
아닙니다. 안에 있는 전선의 굵기입니다.
전선. 피복도 더 두꺼워져야 되겠네?
피복도 아무래도 더 굵겠죠.
이 안에 하나하나 들어있는 그게, 음.
이게 연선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 가닥수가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한 가닥이 아니라 여러 가닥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럼 이거 잘라보면 이 안에도 순이 막 무수하게 막 들어있는 거네?
그 많이 네, 맞습니다. 이게 단선을 하면은 아마 뻑뻑해서 못 쓰실 겁니다.
음. 아, 그러네. 그, 어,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는 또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아주 옛날엔 그랬나?
어, 저는 그 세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글쎄, <laughs> 아까부터 물어보고 싶은데 이거 있죠? 이거 있잖아.
네.
아주 옛날에도 요 아크릴이 있는 게 있었고 없는 게 있었거든.
네. 네.
나도 처음에 뜯었을 때 이게 실수로 들어갔나? 이게 팬이 돌잖아? 그러면 바람이 들어가야 되잖아. 이거 바람을 막는다고. 여기도 있잖아. 이거 팔랑개비, 팔랑개비. 이게 왜 있는 거야? 이...
여기 용도는 절연 파괴가 되지 않게 감전이라든지 이런 게 될 수 있으니까 여기 높은 전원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많이 쓰잖아요.
아, 조립하다가 있잖아. 전기 많이 먹었어. 요즘 그러고 보니까 언젠가부터 없어졌어.
네, 이런 게 있어야지만 지금.
아, 그러니까 막 아파트 층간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넣는 그런 느낌. 보충 그냥 그렇다고 그래.
어, 네, 그렇, 요거 용도는 좀 다른 내용인데요.
<laughs> 요거는.
팬이 바람을 이쪽으로 풍량을 불어내게 되면은 파워 이제 바람이 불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 앞쪽에서 바람이 내리치면은 그 에어 커튼이 생긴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렇지. 일로 나와야죠. 네. 음. 어, 음, 와류가 생기겠구나.
나오지를 못하고. 네, 그럼 여기서 계속 뜨거운 열기가 돌겠죠.
음.
원활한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이쪽을 좀 막아서 이렇게 순환이 되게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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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옛날에는 팬이 두 개 있는 파워도 있었어요.
아, 예, 저도 봤습니다.
요러, 요렇게 요렇게 두 개 해가지고, 어, 그런 파워도 있었어.
예, 예. 그래서
아, 여기다 작은 팬을 하나 더 다는 방법 아닌가? 보통 파워가 보증기간이 삼 년, 오 년 이렇잖아요. 파워가 고장나면은 새 걸로 바꿔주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 리퍼로 바꿔주는 경우가 많죠. 뭐 그거는 회사별로 방침이니까 여기서 뭐 어느 회사가 좋은 방침이다 말할 필요는 없고, 무조건 바꿔주는 게 소비자 가격을 높이는 요인이 되기도 하니까.
네.
뭐 애플도 새 걸로 안 바꿔주잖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 십 년 보증이 아니고 십 년 새거 교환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물론 이제 구 년 차에 고장나서 바꾸면 그게 이제 일 년이 더 가는 거지. 거기서 또 십 년이 더 붙어서 십구 년이 되는 건 아니겠지. 십 년 동안 새 걸로 바꿔준다? 이건 내 부장님한테 물어볼게. 이게 맞는 건가요?
맞습니다. 일단 십 년 보장을 하는 기간 동안에 제품 이상이 생기면은 새 걸로 바꿔요.
음. 근데 사실 여기는 어폐가 몇 가지 있다. 이 모델 자체가 십 년을 가지 않을 것이고 십 년 동안 다른 모델로 바뀌겠지. 그리고 컴퓨터를 십 년 동안 쓰는 상황이 거의 없거든. 천 와트나 천이백 와트의 파워가 들어가는 컴퓨터라면은 굉장히 고성능의 파워란 말이야. 사무용 컴퓨터라면 십 년을 쓰겠지만 이런 고성능의 컴퓨터를 사시는 분들은 길어도 사 년 주기로 컴퓨터를 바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십 년을 보장해 드릴 필요가 없, <laughs> 없는 거긴 해.
뭐 저희가 이제 기술력이 이만큼 되니까 거기에 대한 자신감으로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원칙은 십 년 안에 고장나면 새 걸로 바꿔준다.
네, 맞습니다.
어, 라는, 우리 연구원분은 삼 년 동안 있으면서 파워가 고장나서 들어오는 경우를 많이 만났을 거잖아요. 우리도 있잖아. 판매인 컴퓨터 수리를 하다 보면은 극히 일부 사용자의 소홀한 관리 때문에 고장난 경우도 정말 보여요. 파워 안에 먼지가 뭉탱이로 들어가 있어. 고양이 털, 멍멍이 털, 귀엽긴 하지만 이 털들이 들어가서 합선을 일으켜. 실제로 불도 나. 컴퓨터 고장을 버그라고 하는지 아시죠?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컴퓨터 고장이 나서 뜯어봤더만 안에 나방이 기판에 붙어서 타 죽어가지고 버그 때문에 고장났다 해서 컴퓨터 고장을 버그라고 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실제로 이 안에 파워가 따뜻해. 저번에 마이크로닉스 부장님이 그러는데 이 안에 들어가서 타 죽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무래도 그 안에 통전압이 흐르다 보니까 를 통해서 쇼트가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들어갈 정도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음. 근데 들어갈 수 있지. 몸을 납작하게 해서 들어가니까.
네, 맞습니다.
아, 식사 시간일지도 모르는데 온갖 벌레나 먼지 이런 것들은 사용자들이 좀 조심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물 엎지르는 거. 물론 이제 요새 파워들이 하단으로 들어가면서 보호가 돼가지고 직접적으로 닿는 경우는 없는데 피씨아이 익스프레스나 케이블 쪽에 들어가는 경우는 있단 말이지.
네.
음, 그러니까 컴퓨터 주변을 조금만 깨끗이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좀 안전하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 혹시 마지막 한번 또 땡길 말이 있을까요?
커넥터가 좀 다르긴 이게
어, 이게 다르게 생겼더라. 나 전에 이것 때문에 한번 곤란했던 적 있잖아. 손님 케이블 한번 안 챙겨줘가지고 손님 전에 거 쓰셔도 됩니다 했는데 전에 거 안 맞는.
아, 이게 천 와트 이상 제품에 대해서 케이씨 인증을 받으려면은 백 볼트 입력 기준으로 했을 때 전류가 십 암페어가 넘어가요.
왜 바꿨어 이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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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근데 기존의 유가 그 커넥터 이 인렛은 십 암페어밖에 인증이 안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케이씨 인증을 받으려고 하면은 십육 암페어짜리거든요.
음.
이걸 사용하지만 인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안전규격이에요.
손님들한테 이거 십 년 동안 안 바뀌어서 그냥 써도 됩니다 했는데 이제는 그 말을 못 하게 됐네.
지금 케이블도 기존 거보다 더 굵고요. 전류량도 더 많이 흐를 수 있는 건데,
얼마 전에 그 서강대 스레드리퍼 컴퓨터 케이블 이거에 써가지고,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천 와트 이상 제품의 free voltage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이 사각 커넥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끼리 뭐 저기 호환이 되는 거잖아요. 천이든 천이백이든.
네.
음, 이거 사공구공 두 개 꽂아도 버텨요?
두 개는 안 됩니다.
아니 우리가 이제 대학원 같은 데 들어갈 때 사공구공 두 개 같은 걸 꼽거든. 몇 와트짜리를 써야 돼?
지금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천육백오십 와트, 예.
그럼 간단하게 정리하고 가자. 물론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즘 가장 많이 쓰는 거 삼공육공 티아이는 몇 와트 쓰면 될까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안정성을 준다고 그러면
칠백오십 와트 정도나 육백오십 와트,
칠백 플러스 마이너스로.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삼공칠공하고 티아이 거.
칠백오십 와트 이상,
삼공팔공 값은
팔백오십 와트 이상,
다나와에 보면은 얘가 팔백오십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한 팔백오십에서 천 사이에. 그러면 삼공구공은 당연히 천 이상, 천 이상으로 보면 되겠다고.
천 와트, 예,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육육공 슈퍼 요새 많이 나가, 일육오공도 나가. 이거 쓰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야. 저는 육백 와트를 넣어요.
육백 와트 정도면 충분하다고 보여지긴 하고, 뭐 오백 와트 사용해.
일육오공은 오백 와트도 충분하다는 거지. 그래픽카드가 안 들어가는 사무용은 실제로는 삼백 와트만 써도 충분한 거 아닙니까?
아, 요즘에 근데 그 사무용으로 써도 씨피유 쪽을 좀 높게 쓰셔서 저희도 한 사백 와트, 오백 와트.
음. 사백 와트.
오늘 아주 쉬운 단어를 이용해 가지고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 영상이 어떤 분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 어떤 분한테는 이미 알고 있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항상 말하잖아, 여기는 일반 보병 표준을 추구하는 동네 컴퓨터 아저씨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이야기를 해주셨고, 우리 연구원분께서도 굉장히 높은 수준의 단어나 용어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사전에 엄청나게 교육을 시켰어. 절대 어려운 단어 쓰지 마라, 쉬운 단어만 써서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달라 해가지고 하고 싶은 말 다 못하고 했던 그 부분도 좀 있는데 다음번에도 저희가 좀 전문가분들을 모셔가지고 쉬운 말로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퇴근 늦었다. 빨리 집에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정리하고 집에 가자.